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저는 지금 크리스월드의 크리스하우스라는 곳에 있고요. 앞에 우리 셰프님 계시고 셰프님이랑 같이 셰프 라면을 <laughs> 한번 만들어 보자고 왔는데, 어, 작년에는 짬뽕 라면을 우리가 만들어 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만들어야 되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요번에는 그냥 라면을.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지금 사람들은 많고 지금 우리 주방팀에 사람이 부족한 문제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테스트 삼아서 한 사월 달에서 이제 오월 초까지만 한번 운영을 해보다가 잘 안 되면 없앨 거예요. <laughs> 잘 안 되면 없애길 바라는 것 같아. 일부러 맛없게 할 거지. <laughs> 예, 지금 제가 있는 곳은 크리스 하우스예요. 여기 체크인도 하고 글램핑 뭐 체크인도 하고, 여기서 어, 아직 준비는 안 되는데 피자랑 치킨도 저희가 팔고 있고, 이쪽에서 간단한 뭐 술, 주류, 뭐 물, 그냥 위에 편의점이 있기 때문에 어, 다른 거 필요하신 분들은 편의점으로 가시면 되세요. 편의점에 다 있으시고, 여기서 파는 것들은 이제 글램핑에서 쓸 수 있는 뭐 그런 것들, 뭐 물, 홈키파, 뭐 간단한 라면, 라면은 여기서 우리가 한강라면 이렇게 해서 사천 원, 예. 가성비가 중요하니까 사천 원짜리 드셔도 괜찮고요. 맛이 나쁘진 않습니다. 기계가 하는 거라 제일 맛있게 했다라고 하고, 그래서 술이랑 이런 것들 여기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제 크리스하우스 일 층으로 오셔서 어, 찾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계산하시면 되고, 우리가 라면 먹을 수 있는 곳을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야외 기반이에요. 야외 기반이기 때문에 가평까지 와서 또 실내에서 먹는다는 것도 좀 별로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우리 무제한 바베큐 하는 곳인데, 이쪽에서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라면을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브 하러 오시거나 뭐 바이크 투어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바람 쐬러 오거나. 자, 우리 근처에 있는 그냥 커피숍을 가도 아메리카노가 만 원이야. 그지? 저도 무서워서 못 가고 있어요. <laughs> 근데 우리가 지금 셰프가 끓인 라면하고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 밥은 필요하시면 퍼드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지금 만 원에 한번 책정을 해봤으니까 테스트 해볼 거예요. 잘 되면 계속 갈 거고, 아니면 가차없이 안 하는 걸로. 자, 그래서 여럿이 놀러 오시는 게 좋다. 좀 이상하잖아. 라면 먹으러 가평까지 혼자 와가지고 밖에서 라면을 먹고 커피를 마시고 간다. 우리 같은 아싸는 뭐 그럴 수 있겠지만 <laughs> 조금 이제 같이 놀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에 이런 공간이 돼 있고, 그 크리스하우스 이 층에, 이 층에 어, 실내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실내 공간 왜 필요하냐면 비가 올 수도 있고 너무 추울 수도 있고. 요 위치가 좋아요. 요 위치가 보이잖아. 안에 있지만 밖에가 쫙 보이고, 저기 물도 다 보이고, 여기 수영장도 보이고, 카바나도 보이고, 북한강까지 다 보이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좋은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저희들도 손님 오면, 어, 저도 이제 손님이 오신다 그러는데 이제 날이 좀 춥다든가 비가 온다든가 그러면은 여기서 같이 음식을 먹거든요. 그래서 라면을 픽업을 아까 그 주방 쪽에서 하셔서 여기서 드시면 되는데, 강이 바로 보이니까, 강이 바로 보이고 좋은 위치에 있으니까 이제 실내에서 드실 수 있는 공간도 있다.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드실 수 있는 곳 카바나. 카바나에서 지금 우리가 시간은 아직 픽스를 안 했어요. 지금 일단은 지금까지는 가능하고 반응이 좋아서 오월 초까지 나갈 수 있으면은 이제 라면도 카바나에서 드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 야외에서 드시던 실내에서 드시던 다 드시고 난 다음에는 갖다 주셔야 된다. 요거는 이제 작은 거를 준비를 해야겠네. 우리가 주, 주방을 자 보세요. 새로 샀잖아. <laughs> 이것도 타일 새로 박았잖아 지금. 그러니까 저희가 이 영상에서 주방을 그냥 보여줄 수 있는 게 뭐 청소하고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깨끗하다. 근데 이제 내가 잘은 모르지만 이게 중요한 것 같아. 그 가정집에서는 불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이거 뭐 화로라고 하나 이걸? 아, 그것까지 일부러 하는 거야? 어...
반숙 터트려서 드시면 됩니다.
아, 터트려서. 다 그러면 수저 그것만 있으면 되겠네.
이거를 꺼내가지고.
응. 아.